네, 안녕하십니까. 고래클럽의 날인의 정영입니다. 일단 종합주가지수가 조정을 잘 보이면서 일단 현재 우하향으로 전환된 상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일단 경계를 해야 되겠죠. 자, 강남교수님.
안녕하십니까. MTNW 강남큰손 정홍주입니다. 일단 뭐 종목들 뭐 급등하는 것도 많이 있죠. 지난주에 제가 드렸던 종목들도 오늘 장중에 아마 저번 주에 급등을 많이 했는데 지수보다는 종목에 초점 맞춰서 돈 버는 시기로 제가 좀 도움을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종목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주 전문가님.
예, 안녕하십니까. MTNW 공명 정주입니다. 바이든 후보가 좀 앞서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린 뉴딜을 좀 주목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9월 달에 설명드렸던 KC, 10월 달에 대박이 터졌죠. 이번에 또 바닥권에 있는 역시 핵심 정책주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일단 종합주가지수가 조정을 받지만 항상 우리가 1차 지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현재 2260포인트 정도 하단 G라인대까지 떨어진다가 아니고요. 그 방향성으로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경계를 해야 된다. 그런 얘기고요. 첫 번째 예봉을 형성할 때는 고래기법에서 항상 경계한다라고 그랬죠. 쌍봉 치면 도망가라. 쓰리봉 치면 36개 주력량이다. 근데 이제 가는 척 하다가 속임수죠. 근데 이럴 적에 항상 여러분들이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니한 생각하면 절대 안 되죠. 종합주가에서 대장이니까. 또 투자 심리가 50여로 침체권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심리가 죽고 있습니다. 이럴 적에 자꾸 가자 가자 하면 안 되죠. 네, 이럴 때는 종합주가에서는 기간 조정 장세에 들어간 것이고 항상 테마 종목 장세라 하더라도 항상 경기를 하면서 일부분에 한해서만 단타 단매매가 가능하다. 코스닥도 역시 마찬가지죠. 일단 750포인트까지 내려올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 금일을 반등 신호가 나왔네요. 역시 반등이라고 하는 경우는 상승이 아닙니다. 반등은 말 그대로 약할 수도 있고 강할 수도 있고 반등은 상승이 아니기 때문에 반등성에만 초점을 맞춘다. 역시 우하향으로 잘 내려오고 있네요. 이럴 때 투자 심리 역시 50이하 침체권에 들어가 있고요. 단기 지표도 역시 50이하 침체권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럴 적에 단기 지표가 50에서 60으로 턴하는 시점, 그때가 1차 매수 시점입니다. 주식은 미리 살려고 하지 말고요. 돈을 조금 더 주고 사더라도 상승으로 전환되는 거 보고 확인 매수가 제일 좋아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고요. 강남교수님.
네. 코스닥 지수 일단 11월 대선, 미국 대선까지는 22선에 대한 기준을 가지고 대응하면서 화려한 종목 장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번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 22선에 대한 기준을 가지고 비중을 조절하자. 그죠? 붕괴가 될 때 현금을 좀 늘리고 하지만 화려한 종목 장세는 건 뭐냐면 3월 달 같은 폭락장의 가능성을 두지 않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미국 대선까지는 혹은 그 이후로 하더라도 2차 부양 정책이 앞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3월 같은 폭락장만 아니라면 3월은 떨어질 때 모든 종목들이 다 우르르르 무너지는 패닉 장세 폭락이 나왔지만 지금은 떨어져도 올라가는 종목들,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종목들 잠시 후에 설명드렸지만 장중 20% 가깝게 올라가면서 수익률을 아마 잘하셨으면 20% 넘어갔겠죠. 이게 올라가는 종목들은 매일같이 뭔가 나와요. 근데 그 당시에는 모든 것이 다 우르르 무너지는, 그래서 뭐 2차 팬데믹 왔다 해가지고 막 무너지는 그런 형태가 지금 나오기보다는 종목 장세는 충분히 가능하나 일부 현금을 22선을 기준을 가지고 조절하자는 말씀을 드렸고, 과거에 3월 달은 전저점에 대한 붕괴의 하락세, 그러니까 급락, 하락이죠, 하락. 이거는 반락, 그래서 하락과 반락은 다른 거죠. 반락 이후 2차 부양 정책에 대한 미국에서의 정책적 방향성과 함께 재차 조정을 받고 나면 재차 상승 가능성을 여전히 열 수 있는 흐름 속에 열려 있다는 개념에서 크게 보면 또 한 번의 조정은 기회가 되는 거고, 작게 본다면 일단 5개월선에 대한 붕괴 속에서 일시적인 조정 여지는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현금도 일부 갖고 있는 상태에서 상승 초기 종목만 공략하고 지수 관련주 매도하고 혹은 그동안에 많이 올라갔던 거 매도하고, 그래서 그런 종목들은 매도하겠지만 초기 종목은 하고 싶으면 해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정주 전문가님.
예, 지수가 일단은 미국 증시 오늘 급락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견조한 모습이 나타났는데요. 특히 코스닥의 움직임이 좀 강했죠. 일단 외국인들의 오늘 코스닥 대량 매수세가 확대되면서 지수가 코스닥 위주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좀 코스닥을 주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코스닥이 지금 쌍봉을 시현하고 계속 흐르다가 이제 박스권 하단 추세 부근에서 아래 윗꼬리 소양선, 하방 경직을 보여주는 강세형 일봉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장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아침에 미국 증시 흐름에 따라서 다시 하락 출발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급락에 대비하기보다는 기술적 반등에 초점 맞추는 국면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고요. 대신 여기서 내일 만약에 순간적으로 하락세가 나타난다라고 하면 저 맨 밑에 보이는 721선 이 부분에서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보는 전략도 유리할 것 같고요. 반대로 내일 그냥 5일선 회복한다라고 하면 재차 주 후반에 미국 지표 발표와 함께 미국 IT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이제 긍정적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만큼 주 후반에는 오히려 또 반등에 대비하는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미국 선물지수가 이제 플러스권을 확대하고 있어서 잘하면 내일 기술적 반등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무엇보다 지금 미국 대통령 바이든 후보가 우위를 좀 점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바이든 후보가 내세우는 그린 뉴딜 그리고 디지털 뉴딜, 뉴딜 정책 관련주들을 또 역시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바이든 후보 쪽으로 조금 더 기우는 이유는요. 무엇보다 2016년도 때 미국 대선 때는 흑인 투표의 이제 투표율이 그렇게 썩 많지 않았다라고 해요. 저조했다라고 하는데 지금 흑인 투표율이 역시 인종차별주의 이런 발언 이제 우려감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그런 얘기가 좀 나왔었죠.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흑인 투표율이 높아지고 있다는 거는 민주당 쪽에는 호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노인층의 지지율이 2016년도 때는 트럼프 대통령이 더 많았는데요. 지금은 바이든 후보가 조금 더 높다라는 여론조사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번 미국 대선은 좀 더 바이든 후보 쪽으로 기울은 게 아닌가 일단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 지금은 그린 뉴딜 정책 관련주로 초점을 맞추면서 일단 대응하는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나린님.
네. 자, 지수는 3중 고점을 형성하고 항상 경계를 해드리는데 현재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 증시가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미 대선 전까지는 경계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 주제 보시죠. 자, 일단 첫 번째 아진산업을 볼까요? 자, 이럴 적에 제일 중요한 것이 있죠. 바닥을 탈출한 거, 바닥을 시원하는 거, 우상향 외바닥보다는 쌍바닥, 쌍바닥보다는 쓰리바닥. 현재 아진산업 같은 경우는 720선을 돌파해가지고 다시 내려와서 720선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럴 적에 우리가 항상 선매수 구간이라고 그래요. 삼박자는 맞고 있지 않지만 선매수. 선매수는 절대 초보자 하지 않는다. 일단 돈 여유가 있는 사람이 바닥에 근접했다. 한번 매수해볼까? 1차 매수. 그리고 내려가면 나중에 추가 매수해서 항상 평균 단가를 낮춘 뒤에 전략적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현재 상태는 오늘도 거래가 조금 늘어났네요. 또 5선을 회복하다가 종가로 다시 내려왔죠. 하락을 지양한다. 이럴 적에 주봉 상태에서 보시면 이번 주가 2주째, 이번 주가 2주째, 다음 주가 3주째가 다음 주가 변곡점이 되겠죠. 그래서 이럴 적에 급등할 때는 항상 삼박자가 안 맞기 때문에 상승세로 안 봅니다. 급등하면 반등 고점에도 반락하면 재매수, 횡보 등락, 상승 전환을 기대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다음 점 하나 더 볼까요? 현재 또 보면 대성파인텍 오늘 또 상한가 시원했네요. 자, 상한가 시원했다 하더라도 오늘이 이틀째, 내일이 3일째, 내일이 단기 매도권, 항상 당일은 단타 매도권, 이 3일째는 단기 매도권, 5일째는 중기 매도권, 연속성을 이야기하는 거죠. 네, 오늘 같은 추세가 또 전환이 됐네요. 이렇게 추세가 전환되면 골든 반락, 내일은 골든 반락이 나타나니까 추격 매수는 아니다. 그렇지만 이제 주봉 상태를 보시면 어떻게 돼요?
주봉 상태 보시면 상단 숫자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그냥 돌파해서 지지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적에 내일은 강약을 잘 봐야 되겠죠. 월봉 상태를 보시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달이 2개월째 대규모대를 돌파해야 되니까 이번 달에 거래가 느는 것이 좋죠. 항상 거래가 느는 거 잘 보시기 바라고, 항상 3박자가 맞는 거 보시기 바라고, 선행성 지표는 일봉, 거래량, 투자 심리 요 세 가지 지표가 선행성 지표를 먼저 맞는가를 잘 보고 항상 비중 조절을 잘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고 강남구 손님.
네, 저 컬러레이를 말씀드릴 건데요. 10월 21일 날, 지난주가 되겠죠. 화장품 연구개발 제조 판매 업체로서 시진핑에 대한 조기 방한 가능성과 광군제 11월 10일 날 대비 중국 관련주에 대한 관심도를 갈 수 있다. 근데 이제 차트 보시게 되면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자, 차트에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지난 21일이면 첫 번째 거래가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요것만 봤을 때는 야, 이제 본격적으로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본격적 거래가 터지면서 722선도 장중에 돌파까지 하면서 직전원조 첫 돌파와 밴드 상단의 첫 돌파, 그리고 시그널 돌파를 하는 초기 형태. 그래서 이제 이런 모멘텀 속에서 모든 게 초기였고 월봉이 사상 최고대량 거래가 터진 건 돌파. 근데 원래 중국 관련주가 중국 상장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재무구조가 다 좋기는 한데 이게 과거의 회계 분식으로 인한 상장 폐지가 된 적이 있다 보니까 중국 상장 기업들에 대한 기본적인 신뢰도가 낮다 보니 차이나 리스크라고 해가지고 항상 주가가 저평가를 못 벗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한 번도 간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매물대가 돌파해서 한 번쯤은 거래가 이게 터졌기 때문에 바로 죽지는 않을 것이다. 그래서 5일선만 타고 일단 약세 신호 나올 때까지 5일선 매매를 이어간다면 한 번쯤 상승을 보이지 않을까 했는데 5일선 타고 올라가죠. 그리고 다음날 반락하지만 5일선 지지받고 상승 흐름 타고 있죠. 5일선 근처에 매수하면 되겠죠. 혹은 분할 매수한다거나. 그래서 주가는 다음날 장중 17%까지 갔죠. 일단 한번 빵 떴죠. 그래서 거래가 한번 실리고 나면 월봉 초기일 때는 한 번쯤은 시세를 준다. 그래서 17%까지 올라간 이후 여기에서 분차트상 30분 분봉 거래가 아침에 터지고 깨지면 절대 안 되고 터졌던 시점에 절반을 깰 때 매도 혹은 몸통이 깰 때 매도 끝. 거래 실리면 주가는 반드시 가야 됩니다. 근데 그 실렸던 걸 깬다면 그 다음에는 중국 상장 기업들에 대한 신뢰도 면에서 봤을 때 그렇게 뭐 높은 편이 아니다 보니까 수익률을 짧게 잡고 수익률을 챙기는 관점. 이렇게 해서 확인 매도 내지 급등했을 때 수익률을 적당히 챙겼다면 또 수익률을 많이 냈겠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거래가 실리면서 종가 저가의 피리침 맞고 떨어진 영망청 있죠. 이런 건 전형적인 추가 하락형이죠. 그래서 추가 하락이 나왔고 지금은 최소한 이 대양봉, 약세봉, 요거 몸통이 완전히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전까지는 관망적인 자세가 좋을 것 같고요. 돌파하면 그때는 다시 한번 우리가 상승 여지를 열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관망이 났고 또 언젠간 또 12월이나 12월 뭐 시진핑의 방한은 거의 이제 확정적인 것 같은데 그런 방한과 함께 중국 관련주의 움직임도 다시 한번 나타날 가능성은 존재하나 그걸 예상이 아니고 존재한다는 거죠. 존재한다고 예상은 다릅니다. 가능성은 존재하나 간다고 무조건 볼 수가 없죠. 패턴상. 그래서 확인 매매가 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정지우 전문가님.
예, 이번에는 저는 좀 뉴딜 정책 관련주 위주로 좀 설명 들어볼까 하는데요. 제가 첫 번째로 먼저 설명드릴 종목은요. 이 스맥이라는 종목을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이 스맥 같은 경우 최근 들어 좀 급등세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 대표이사가 매수세가 들어오고 나서 그리고 급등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죠. 일단 이 스맥 같은 경우는요. 산업용 사물인터넷, 스마트 팩토리, 의료기기 자동화 사업까지 굉장히 다양한 산업을 좀 확대하고 있다는 부분이 일단 장점으로 보여집니다. 제가 일봉 차트를 좀 보면서 좀 설명 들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 스맥 일봉 차트를 보면서 설명 들어보면 지금 이제 바닥에서부터 외바닥, 그리고 쌍바닥, 쓰리바닥 패턴 형성되고 엄청난 대량 거래, 아마 단일 거래량으로는 이 회사가 상장된 이래로 사상 최대 거래량일 거예요. 그리고 나서 거래량 터지고 그 저점을 지지받고 이제 강세 흐름이 전개되고 있죠. 아직 상토시는 안 나왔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줄면서 올라가고 있다는 부분, 긍정적인 부분이죠. 그래서 중기는 5일선 매매 이어나가는 전략이 좋을 것 같고요. 이 스맥 같은 경우 이제 국내 글로벌 대기업과도 협력을 추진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 삼성중공업 쪽에서 이제 분사돼서 나온 기업이고요. 삼성전자 쪽에 반도체 장비를 수주한 만큼 이 스맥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와 이 대기업과 협력을 추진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이제 디지털 뉴딜, 그리고 이제 스마트 그리드, 역시 그린 뉴딜 동시 수혜주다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또 매력적인 부분이죠. 항상 재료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요. 그리고 핵심적인 기술들을 보유한 부분들이 재료가 나오면 훨씬 더 중요하겠죠. 그래서 스맥은 최근 들어 해외 쪽 라오스에도 진출하고 있는 만큼 10월 말부터 뭔가 대규모 발주 기대감이 또 나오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3, 4분기 실적 개선 기대감이 나오고 있는 만큼 꾸준한 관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바닥에서 쓰리바닥신하고 대표이사 매수한 기업들 잘 보시면 이렇게 상승세를 또 노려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항상 첫 5일선 회복할 때 바닥에서 대량 거래션 될 때 그럴 때를 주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하단 추세 부분을 지지 라인권으로 보시면 유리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스맥은 설명은 마치겠고요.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종목은요. 이 KEC라는 종목인데요.
이 제가 9월 28일 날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서 설명을 드렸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 시점이 9월 29일 날이었죠. 일단 이 KEC 같은 경우도 재료가 굉장히 많죠. 신재생 에너지용, 그리고 전기수소차용 차세대 전력 반도체, 실리콘 카바이드 전력 반도체를 국산화를 진행하고 있는데 무엇보다 이제 내년 초부터 테슬라 쪽에 디지털 콕핏의 반도체 제품을 공급하고 있는 만큼 이 두 가지 재료, 그린 뉴딜, 디지털 뉴딜, 이것도 동시수혜주 관점에서 볼 수 있는 기업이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 더 테슬라 배터리 데이가 발표되고 나서 굉장히 핫한 움직임이 형성이 됐죠. 그런데 주목해야 될 부분은 앞으로 12 발행을 400억 납입 완료가 오늘 됐습니다. 최대 주주가 100억을 참여했고요. 300억 정도를 시설 투자를 확대하고 있는 만큼 내년도부터 본격 실적 개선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는 기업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제 경고 종목 지정 해제는 다음 주 초반쯤에 해제 판단일이기 때문에 아마 다음 주 초중반대에 해제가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저 고점인 2020년도 10월 19일 날 2,700원대 후반대 부근이죠. 경고 종목 지정돼 있는 2,740원 그 고점만 돌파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다음 주 초반쯤에 그러면 이제 경고 종목 지정 해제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주식 올라갈 때 급하게 너무 추격 매수하기보다는 다음 주 경고 종목 해제 기대감 때문에 이번 주 후반에 저점 가능성이 엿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주 눌림목 조정 줄 때 21선 부근을 지지권으로 보고 매매 전략이 양호한 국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740원이 역시 대량 거래 시현대 또 고점 부근이고 2,985원이 또 그 위에 바로 고점이죠. 그래서 이 부분이 중기 좀 저항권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그 라인대를 돌파하게 되면 앞으로는 또 추가적인 급등도 노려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종목은 일단 21선 매매 전략이 양호한 종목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제가 설명드렸던 9월 29일 바닥에서 접근했다라고 하면 벌써 100% 이상 한번 고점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역시 항상 다시 한번 느끼지만 이 721선 부근 돌파, 지지받고 5일선 회복하는 날은 굉장히 중요한 날이다, 중요한 매수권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대신 항상 무조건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이런 위치에서만 공략하는 게 아니고요. 일단 이런 위치 속에서 기업 분석을 또 제대로 성장성이 있는지, 수급은 누가 들어왔는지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하고 매수권에 들어왔다라고 하면 좀 더 공격적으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역시 최대 주주가 추가적으로 투자가 들어가 있는 만큼 앞으로 긍정적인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박스권 매매 전략 이어나가시면 유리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강남근 선생님.
네, 최근에 이건희 회장의 별세로 인해서 이 삼성그룹주에 대한 주가 움직임이 좀 강세를 많이 보이는데요. 오늘 삼성 SDS 제가 한번 전에 10월 14일 날 설명드렸던 종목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의 지배구조 개편 및 그 배당에 대한 확대 전망이 이루어지면서 이 삼성그룹주에 대한 강세가 좀 나오면서 어제 상당히 큰 모습 상승폭을 보였는데 한국형 뉴딜 정책이 앞으로 계속적으로 주도하겠죠. 그린 뉴딜 정책보다는 우리는 4차 산업혁명의 핵심 포인트 디지털 뉴딜 정책을 항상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 거기에 핵심주가 삼성이 되지 않을까. 당연히 뭐 삼성이 하겠지 뭐 누가 하겠어 우리나라 그룹에서. 그래서 역대 최대 분기 매출이 달성돼 있는 삼성 SDS 실적도 좋고 4차 산업혁명의 대표 그룹 삼성이다 보니까 그 그룹에서 AI, 클라우드, 빅데이터 이런 것들을 핵심 계열사로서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삼성 SDS이기 때문에 이런 건 우리가 예를 들어 뭐 삼성전자 과거에 뭐 5만 원대 사가지고 몇십 년 후에 뭐 100만 원 되고 이런 형태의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상당히 좋은 종목이라 봅니다. 앞으로 구글같이 우리나라 미국의 구글이라든가 아마존 이렇게 굵직굵직한 기업들의 IT 글로벌 공룡기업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삼성 SDS니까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거에 투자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차트 볼까요? 월봉에서 제가 쌍바닥을 형성했대요. 월봉이 장기가 쌍바닥. 심리도 두 번에 걸쳐 바닥권, 쌍바닥. 그래서 쌍바닥을 제대로 형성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직전 저점에 대한 붕괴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지속적인 상승의 흐름을 타시면서 상투 신호, 약세 신호, 붕괴 신호 이런 거. 예를 들어서 상투한다면 대량 거래가 팍 터지면서 대응봉이 나온다거나 이건 상투가 아닙니다. 이건 등락이지. 거래가 없는 형태의 반락 혹은 터졌지만 월봉에서의 아직 그 지지권이 붕괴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격도가 벌어진 것도 아니기 때문에 벌어진 다음에 어떤 약세, 대응봉, 윗꼬리 긴 거, 거래 터지는. 근데 거래 아직까지 이격도가 크지 않기 때문에 이런 때는 지지권만 붕괴가 되지 않는 선에서는 상승 흐름을 좀 더 이어갈 수 있고 일단 보통 722선에 대한 돌파가 이루어지게 되면 본격적으로 좀 투자할 수 있는 환경이 될 텐데 아직 그 아래에도 있지만 한 템포 먼저 월봉의 쌍바닥이라는 개념으로 매수 관점 접근도 여전히 현재 시점에서도 반락을 이용한 22선까지 반락을 이용한 분할 매수 하시면서 손절가는 월봉의 전저점만 잡고 하시면 좋은 결과 앞으로도 꾸준하게 주시는 종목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나린의 전문가님.
네. 자, 저는 태림 포장을 볼까요? 여전히 이제 관심이 많은 종목인데 현재 투자 심리가 서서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투자 심리가 호전되고 있다. 이럴 때 대량을 된 날 종가를 돌파 지지받으면서 외박자로 가죠. 양선, 음선, 양선 이렇게 외박자로 가는데 내일 같은 경우 지지를 받는다라고 하면 역시 매수 관점, 추가 매수 관점, 신고가 패턴. 이럴 적에 우리가 중기를 봐야 되겠죠. 네, 중기 보면 현재 서서 조정을 잘 받고 있네요. 이렇게 주식이 서서 조정을 받을 적에 갑자기 튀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매매를 할 적에는 반드시 주봉에서 보고 올라갈 수 있는 폭이 있을 적에, 그래서 현재 보면은 올라갈 수 있는 폭이 많이 있네요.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는 7,000원 7분 능선이죠. 7,000에서 9,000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 폭이 있다. 간다는 것이 아니라 그 폭이 있다는 거죠. 이럴 적에 우리가 일봉에서 항상 5선 매매를 하는 것이고 장기적 관점에서는 월봉에서는 연속해서 하나, 둘, 셋, 넷, 4개월 연속 올라와 있기 때문에 아마 이번 달 또는 다음 달 초까지도 상승세는 연속해서 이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일봉에서 매매할 적에 밑에 있죠. 거래량을 잘 보시되 이 단기 지표가 매수 신호를 보낼 적에 그러니까 50에서 60으로 전환될 적에 거래가 연속 늘어날 적에 그럴 적에 우리가 신고앞에서 본다. 지금은 대기 매물대를 소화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거래가 연속적으로 늘어나는 게 좋아요. 또 하단 추세가 항상 손절 라인 때 추세가 전환된 상태 720선 대세 바닥을 현한 상태. 그래서 대세 바닥 초기형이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고요. 한 말씀 하시죠.
예, 금요일 저녁 9시에 MTNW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제 저녁 공개 방송을 통해서 역시 그린뉴딜 수혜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분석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제 노란톡에서 오픈 채팅방에서 MTNW 공명정주를 검색하시게 되면 거기에서 이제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참여 코드는 나리네님과 똑같이 0000 4개를 누르고 입장하시면 되고요. 사칭하는 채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역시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픈 채팅방 하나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지금 미국 대선 전후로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집중해서 매매 전략 잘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강남큰 손님.
네, MTNW 강남군손 오픈 채팅방 노란톡에서 검색하시면 제가 항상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요. 방송 끝나면 오늘 22시에 그리고 항상 장이 끝나고 나면 공개방송 MTNW에서 하니까요. 꼭 많이 참여하시고 그렇게 오신 분들 지금 많은 정보들 가져가셔갖고 수익률을 많이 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급등 종목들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많은 정보 무료로 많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나린이 전문가님.
네, 정해영 나린에서는 개인 채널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사칭에 굉장히 주의하시기 바라고 항상 주식이라고 하는 경우는 저점 매수를 잘해야 수익이 납니다. 항상 경계하면서 천천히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